가무 선배, 와주셔서 감사해요. 그리고 너희도 함께 와줘서 고마워.
에이, 천만에.
자리 마련하느라 수고 많았어요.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.
<laughs> 사실 가무 선배께 감사하기도 하고 부탁드리고 싶은 것도 있어서요.
아, 도움이 필요하면 어려워하지 말고 얼마든지 말해줘요.
아, 그게 도움이 필요한 건 아니고, 천천히 들어주실래요?
물론이죠.
<laughs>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는 가무 선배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. 전 아버지도 무척 존경하지만 가무 선배의 부드럽고 믿음직스러운 모습에 매료됐죠. 그때부터 선배님을 동경했고 월해정에서 일하기로 결심한 것도 그 때문이었어요.
그렇게 좋게 봐주다니 고마워요.
하지만 역시 월해정 비서는 꽤 고달픈 자리였어요. 전 선배처럼 업무 능력이 뛰어나지 않아서 늘 자괴감이 들어요.
무슨 말이에요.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
<laughs> 감사해요, 선배. 그러다가 저도 딸을 가진 엄마가 됐죠.
왜? 천추 아저씨가 아니라 천추 할아버지였네?
제 영향을 받았는지 딸아이도 저처럼 월해정 비서가 되는 게 꿈이에요. 고달픈 자리라 처음엔 솔직히 걱정됐어요. 지금도 딸아이에게 그만한 자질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요. 하지만 이번 일을 겪으며 그 아이를 응원해주기로 마음먹었죠.
어, 왜 그런 결심을...
그 아이도 가무 선배를 만나 일을 배우게 될 테니까요. 가무 선배는 따뜻하게 가르쳐주며 너희 엄마도 예전엔 그랬단다 라고 말해주겠죠. 이런 상상을 하니 너무 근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20년 후에도 잘 부탁드려요.
해심 씨... 제 존재가 해심 씨에게 그런 의미일 줄은 몰랐어요.
<laughs> 선배가 제게 아버지의 방법을 몸소 보여주셨잖아요. 선배 같은 증인이 있어서 다행이에요.
증인? 맞아요. 전 수천 년 넘게 리월항을 지켜봐왔어요. 발전하고 변화하는 모습, 사람과 사건들. 전 그것들이 그저 절 외롭게 만든다고만 생각했어요. 하지만 해심 씨가 방금 해준 말은 제게 정말 힘이 되네요. 암왕제군과 체결한 계약 말고 제가 리월항의 인간 세계와 이어져 있다는 느낌은 처음이에요.
누군가 날 믿어주고 의지하며 증인이 되어주길 바라는 느낌은 참 근사하네요.
물론이죠. 가무 선배는 세상에 하나뿐이니까요.
<laughs> 맞아요. 그러니까 모두의 기대에 부응해야겠네요.
바로 그거야. 가무가 드디어 의욕을 되찾았어.
설령 진짜 외톨이가 된다 해도 꿋꿋이 이겨낼 거예요. 모두의 기대를 저버리면 안 되니까 전 계속 계약에 따라 칠성 비서를 맡겠어요. 어쨌든 이제 전 돌아가 봐야겠어요. 제가 없어서 일이 다 밀렸을 거예요. 자, 일하러 가죠. 여기서 이럴 시간 없어요.
힘내요, 가무 선배.
이봐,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. 나 배고프다고.
아, 시가, 너 괜찮아? 설마 서서 졸고 있는 건 아니지?
얘들아, 누가 왔는지 좀 봐봐.
여유 부리는 걸 보니 여러분이 제 업무를 대신한 능력자들인가 보네요.
아니에요. 업무가 너무 길어져서 이렇게 한숨이라도 돌리지 않았다면.
가무님을 뵙지 못하고 일더미에 깔려 죽었을 거예요.
가무님, 정말 보고 싶었어요.
일면식뿐이 없는데 누가 들으면 우리가 되게 친한 줄 알겠어요.
가무님이 돌아오셔서 일을 맡아주시길 목이 빠져라 기다렸거든요. 불쌍한 중생을 구하러 선인께서 내려와 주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이제 아무래도 좋아요. 지금은 빨리 이 일에서 해방되고 싶은 맘뿐이에요.
알았어요. 알겠어요. 지금 주어진 업무를 정치, 경제, 민사로 분류하고 아직 손대지 않은 것과 진행 중인 것을 표시해 주세요. 나머진 제가 처리하죠.
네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좀 살겠네.
아, 맞다. 그것도 처리해야지. 여행자, 그동안 함께해줘서 정말 고마워요. 당신이 아니었다면 혼자 끙끙 앓았을 거예요. <laughs> 네, 일밖에 모르고 살았는데 인간 친구가 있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기쁜 일이네요. 지금 맡은 일을 다 끝내면 답례 겸 제가 여행에 동참해도 될까요?
하지만 가무의 일이 끝나기는 하는 거야?
아, 나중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해요.